하늘에서 고기가 떨어진다. 천팔백칠십육 년 미국 켄터키, 마을 전체를 충격에 빠뜨린 기이한 현상. 이 고기들은 어디에서 온 걸까? 그리고 먹어도 되는 걸까? 천팔백칠십육 년 삼월 삼 일 미국 켄터키주의 한 작은 마을. 갑자기 하늘에서 정체불명의 고깃덩어리가 쏟아집니다. 마을 주민들이 달려와 보니 손바닥만한 크기의 붉은 고기 조각들이 들판에 널려 있었죠. 비처럼 내린 이 고기는 도대체 어디에서 온 걸까요? 놀랍게도 일부 주민들은 이 고기를 맛보기도 했습니다. 그들은 양고기 같았다고 증언했죠. 과학자들이 분석한 결과 이 고기는 소고기도 돼지고기도 아니었습니다. 일부는 말의 폐 조직, 일부는 인간의 폐 조직과 유사하다는 분석까지 나왔죠. 그렇다면 이 기묘한 고기비의 정체는 무엇이었을까요? 가장 유력한 가설은 독수리설. 먹이를 삼킨 독수리들이 공중에서 토해낸 고기가 마을로 떨어졌다는 설명이었죠. 하지만 독수리 떼가 동시에 이런 행동을 할 가능성이 있을까요? 이 사건은 지금까지도 미스터리로 남아 있습니다. 천팔백칠십육 년 하늘에서 떨어진 정체불명의 고기. 이건 단순한 자연현상이었을까요? 아니면 우리가 아직 모르는 무언가가 존재하는 걸까요? 여러분은 이 현상을 어떻게 생각하나요?